흰 바람벽이 있어. 백석. 백석이라는 아저씨 이름에다가 밑줄 그어놓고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 표시는 밑에다가 하고. 일제강점기에 시 썼습니다. 시의 흐름은 크게 둘 중에 하나예요. 일제강점기 과거의 아름답고 평화롭고 풍요로웠던 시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일제강점기 그 현재의 가족이라든지 친족과 같은 공동체의 붕괴, 공동체의 붕괴 혹은 공동체의 해체, 혼자서 떠돌아다니는 유랑민으로서의 삶, 이러한 것들을 좀 많이 이야기하시더라 라는 것들. 요 시는 밑에 거에 해당되는 시일 거예요. 천구백사십일 년에 발표한 시입니다. 아직 일제강점기죠. 외놈들이 미쳐서 이제 날뛰기 시작하기 바로 직전이지. 흰 바람벽에 비친 내면 풍경을 통해서, 이렇게 벽이 있어. 이렇게 벽 보고 쭈그리고 요렇게 앉아 있는데 벽에 뭔가 글씨가 지나가고 이미지가 지나가. 사실은 그게 내, 내 마음속 이야기인 것이. 흰 바람벽에 비친 내면 풍경을 통해 자신의 타지에서의 삶과 그리운 대상을 떠올려 본 화자는 어려운 현실의 삶을 아, 운명적으로 수용하리라는 생각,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의 나타나 있는 흰 바람벽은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의 내면을 비춰주고 성찰의 매개체 역할을 하면서 자신의 쓸쓸하고 외로운 내면을 보여줍니다. 사색과 성찰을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고 앞으로의 삶의 자세까지 제시하는 기능을 합니다. 앞으로의 삶의 자세, 너 이렇게 퍼져 있으면 안 돼. 의지적으로 살아야 돼. 그런 생각을 마지막에 할 거다. 밑에 나와 있는 이 시의 주제의식 보러 갈게요. 이 시는 그냥 고등학교 거의 다 필수야, 필수. 언젠가 한 번은 무조건 보게 돼 있어. 주제의식, 이 작품은 화자의 현실인식과 화자가 지향하는 삶의 자세를 기승전결 구성 방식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어느 교과서에도 이 시를 가지고 기승전결이라고 이야기하는 교과서 없어요. 여기 이 지학사 출판사만 그렇습니다. 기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가난하고 고독한 삶을 화자가 머물고 있는 공간과 바람벽을 통해 드러냅니다. 나 지금 타지에서 외로워요.
승 부분에선 흰 바람벽에 그리운 사람들, 어머니하고 옛날에 내가 사랑했던 여인이 보여줘. 고독으로 인한 쓸쓸한 정서가 심화됩니다. 전결에 해당되는 부분, 자신의 내면의식을 담은 글자가 나타나. 요 부분 중요하죠. 이게 내 운명인가 보다. 자신의 처지를 운명으로 인식하지만 어차피 내 인생 이런 거 그냥 확 죽어버릴란다가 아니라 운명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좋았어. 이겨봐야 되겠어. 극복 의지를 드러내며 시상을 마무리합니다. 뭐처럼 살 거예요? 라고 나올 거예요. 대놓고 그런 말은 아니지만 뜻은 그거야. 자유시 서정시고요. 회고적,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고요. 의지적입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흰 바람벽, 고단한 삶에서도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고결함을 잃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 뭐처럼. 화자의 내면 풍경과 삶에 대한 성찰을 흰 바람벽을 매개로 해서 형상화합니다. 감각적 이미지의 시어를 사용하여 정서를 선명하게 표현합니다. 유사한 성격의 소재를 열거하는 부분이 있어 하늘이 사랑하는 애들, 주제의식을 강조합니다. 아, 혼자서 이렇게 가족과 떨어져서 지내고 있으니 쓸쓸하고 외롭죠. 나의 어머니도 보고 싶고 예전에 사랑했던 여인도 보고 싶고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이게 내 운명인가 봅니다. 하지만 나는 이 운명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여서 이제 막 살 거야가 아니라 의지적으로 넘어갈 거다 라는 것들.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시니까 금방 갑니다. 시작해보죠. 오늘 저녁 이 좁다란 방의 시간적 배경, 공간적 배경, 흰 바람벽의 핵심 소재죠. 화자의 내면을 비춰주는 도구, 성찰의 공간. 어쩐지 쓸쓸한 것만이 오고 간다. 쓸쓸함, 이 시의 주된 정서. 화자의 정서가 쓸쓸하니까 이 벽에도 쓸쓸한 것들만 이렇게 지나간대. 쓸쓸한 것만 오고 간다. 쓸쓸한 생각만 떠오른다. 가만히 살펴볼게요. 몇 군데만 할게. 자, 간다. 헤매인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어머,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 진술을 하고 있구나. 현재형 진술이 사용되고 있다.
어쩐지 쓸쓸한 것만 오고 간다. 이 흰 바람벽이 십오 촉 전등에 밝지 않은 어두운 전등이란 뜻이죠. 어두운 전등이 지친 불빛을 내어 던지고, 전등이 지쳤대. 사실 지친 건 누구야? 화자지. 때에 절어 있는 다 낡은 무명사스가 어두운 그림자를 쉬이고, 어두워 그림자가 아니 화자의 마음이. 화자의 쓸쓸한 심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지친 불빛, 어두운 그림자, 얘네를 감정이입이라고 봐도 되고요. 쓸쓸한 심정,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시각적, 눈으로 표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추상적, 괄호 열고 관념적 대상을 구체화합니다. 대상의 구체화. 혹은 눈으로 보이게 해줍니다. 감각화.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눈에 보이는 것처럼 표현해 줍니다. 때에 다 절어있는 무명사스가 어두운 그림자를 쉬고, 십오 촉 전등 가난하단 얘기고요. 다 낡은 무명사스 가난하단 이야기고요. 백석이 소원 하나 들어줄 테니까 소원 말해보려나? 네. 달디단 따끈한 감주나 한 잔 주세요. 생각하는 내 가지가지 외로운 생각이 헤매입니다. 화자의 외로운 내면 상태에 옆에다가 이 말 반드시 써야 합니다. 직접 제시. 따끈한 감주나 먹고 싶어요. 소박하네. 소박한 소원. 그런데 시에서 그런데 그러나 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뭐예요? 반드시 시상전환이죠. 그런데 이것은 또 어인 일인가? 무슨 일이지? 이 흰 바람벽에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있다. 가난한 늙은 어머니, 그리움의 대상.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떠오른다지. 생각난다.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시퍼러 둥둥하니 추운 날인데, 아 추워요. 촉각. 시퍼러 둥둥하니 시각. 촉각의 시각화. 공감각적 심상.
차디찬 손에 물에 손을 담그고 무이며 배추를 씻고 있다. 아, 고생하는 우리 어머니 안쓰러움. 그리고 또 누가 떠오르냐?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느 먼 앞대의 조그만 개포가에서 나지막한 집에서 소박하게 살면서 그의 지아비, 지금은 누군가의 아내가 되어 있겠지? 그의 남편과 마주 앉아서 대국국을 끓여놓고 저녁을 먹는다. 그러한 모습이 상상이 된다. 벌써 어린 것도 생겨서 옆에 끼고 저녁을 먹는다. 흰 바람벽을 보면서 그리운 사람들을 떠올립니다. 별거 없죠? 왼쪽에서 뭐 볼만한 얘기가 있을까? 됐고, 됐고. 화자의 가난한 처지를 드러내는 소재들, 화자의 쓸쓸한 처지를 심화하는 소재들, 그 다음에 옆에다가 하나 더 써놔도 되겠네. 그리움의 대상. 이렇게 하나 더 써놓으면 되겠죠. 다음 페이지 또 넘어갈게요. 그런데가 또 나오네. 그런데 또 네모 칠게요. 시상전환. 왜? 여기를 중심으로 이 앞부분에는 그리움과 쓸쓸함이 있었고, 이제 그러면 시상이 전환되니까 뭔가 다른 기분이 들겠지. 그게 뭔가 이제 찾으러 가야 되겠죠. 그런데 또 이즈막하여 어느 사이엔가 이 쓸쓸한 바람벽엔 내 쓸쓸한 얼굴을 쳐다보며 이러한 글자들이 떠나간다. 이러한 글자들, 그냥 좀 길지만 밑줄 그을게요. 요만큼이지. 요만큼이 떠오르죠. 그리고 밑에 또 요렇게 떠오릅니다. 요러한 글자들이 떠오를 건데, 사실은 이러한 글자들이 떠오른다라는 건 내 내면에 이런 생각이 나옵니다. 생각이 듭니다. 이거지. 자, 한번 또 읽어볼게요. 이즈막하여 어느 사이엔가 이 흰 바람벽에 내 쓸쓸한 얼굴을 쳐다보며 이러한 글자들이 떠오른다. 글자들이 떠오른다. 내 내면의식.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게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이것이 나의 운명이다.
자신의 운명을 이것저것 이것저것 열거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가슴은 너무나 많이 뜨거운 것으로, 호젓한 것으로, 사랑으로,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 내 마음은 사랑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어. 이게 내 운명, 운명론적 체념이 나타나 있다고. 이게 내 운명인가 보다. 그리고 나를 위로하듯이, 나를 울력하는 듯이, 억누르는 듯이 눈질을 하며 주먹질을 하면서 이런 글자가 떠오른다. 야, 너 외롭고 높고 쓸쓸하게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 있어. 그게 네 운명이야. 어쩔 수 없어. 벗어날 수 없지. 근데 이런 글자가 또 떠올라. 하늘이 이 세상을 내일 때 그가 가장 귀해하고 사랑하는 것들은 모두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언제나 사랑과 슬픔 속으로 살도록 만든 것이다. 어머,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쓰고 사랑과 슬픔을 가지고 있는 것. 이거 누군데? 난데. 나는 어떤 존재라고? 하늘이 가장 귀해하고 사랑하는. 나 하늘의 사랑을 받고 사는 존재였었어. 이렇게. 뭐처럼? 초생달 바구지꽃 짝새 당나귀처럼. 프랑시스 잼 도연명 라이아, 라이너, 라이넬 마리아 릴케가 그러하듯이. 아, 나는 세상에서 이렇게 예쁘고 여리고 순하고 자신의 시세계를 잘 지켜나갔었던 이 사람들이랑 나랑 완전 동급이었구나. 그래, 나 초생달 바구지꽃 짝새 당나귀 프랑시스 잼 도연명 라이너 마리아 라이넬 마리아 릴케 얘네처럼 살아야 되겠어? 그래서 뭐라고? 극복 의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뭐처럼 살 거야 라고 해놨는데 뭐뭐처럼 이 요러한 애들이었었던 거네. 가난하고 외롭고 쓸쓸한 게 나의 운명이지만 나는 당나귀꽃 바구지꽃 짝새 당나귀 프랑시스 잼 도연명 라이넬 마리아 릴케처럼 살아야 되겠어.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시인이고요. 삶이 고단했지만 고단했었던 삶 속에서도 고단했던 삶 속에서도 자신의 시 세계를, 자신의 시 세계를 지키면서 살았던 사람들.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나 지금은 현실이 너무 외롭고 고단하고 힘들지만 나의 시 세계를 지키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밑에다가 극복 의지라고 나와 있지만 한 번만 더 씁니다. 이 시는 의지적으로 시상이 마무리가 되고 있구나. 이거 확인하시면 되지. 됐을까요? 다음 페이지. 화자의 내면 의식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처음, 흰 바람벽에 비친 대상은 지치고 어둡고 외롭지. 쓸쓸하고 외로워요. 그거겠네요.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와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떠오르죠. 부재하는 존재에 대한 그리움. 첫 번째 글자들이 지나가죠. 자신의 삶을 숙명으로 여기고 받아들이며 체념적인 태도, 숙명. 두 번째 글자들, 너 하늘의 사랑을 받고 있어. 어디가 있어? 하늘의 사랑을 받고 있지. 운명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자긍심 느끼면서 고단한 삶에서도 깨끗함을 잃지 않겠다. 고결함을 잃지 않겠다. 고 다짐합니다. 흰 바람벽의 의미와 기능, 이 글 전체에서 핵심 소재라고 했었으니까요. 가난하고 늙은 어머니, 사랑하고 어여쁜 사람, 글자를 통해 드러나는 삶에 대한 인식, 화자의 쓸쓸하고 외로운 처지를 환기하는 공간, 부재하는 대상에 대한 그리움을 떠올리고요. 화자의 내면을 비추고 성찰하는 매개체. 사색과 성찰을 통해 삶의 의미를 되돌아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아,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이런 거지. 외롭고 쓸쓸하지만 고결한 삶을 살겠다라는 의지. 화자와 유사한 속성을 가졌죠. 이거 나야. 이거 나랑 똑같아. 나랑 똑같아. 화자가 동일시하는 대상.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죠. 다음 페이지.
흰 바람벽에 비친 대상을 중심으로 아래 활동을 해봅시다. 지친 불빛, 어두운 그림자, 화자 현재 외롭고 쓸쓸해요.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 떠오르고요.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 떠올립니다. 그 사람들 너무 보고 싶어요. 그리움. 흰 바람벽에 비친 글자들. 나는 이 세상에서 어쩌고 저쩌고 이게 내 운명인가 보다. 하늘은 그가 사랑하는 애들을 그렇게 했었소. 그래, 고결함을 잃지 않겠다. 나 하늘이 귀해하고 사랑하는 존재니까. 밑에 마지막 나열된 시어들의 공통점. 초생딸 어디가 있을까? 초생딸 바구짓고 짝새 당나귀. 여리고 순하고 고결한 이미지. 프랑시스 잼 도연명 라이넬 마리아 릴케. 어디가 있어? 쓸, 외롭고 쓸쓸하게 살았지만 자신의 시세계를 구축하며 고결한 삶을 살았던 인물들. 결국에 둘 다 하고 싶은 얘기는 자신과 동일시하는 존재다. 화자는 순수하고 높은 이상을 추구하면서 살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것들 확인하시면 되겠지. 옆에 오른쪽 넘어가도록 할게요. 흰 바람벽에 있어와 마찬가지로 하나의 작품이 있는데 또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 시는 그냥 쭉 읽으면 됩니다. 제목이 나타나 있는 거 선부, 착한 아저씨, 자화상 이런 뜻입니다. 밑에 나와 있는 선부, 김용준의 호로서 착한 아저씨, 내가 내 얘기할 거예요. 시작해보자. 내 얼굴에서 굳이 결점을 찾아내자면 양 미간이 좁고 찌부러져서 보는 이는 속이 빽빽하다라고 하겠지만, 어우, 너 왜 이렇게 깝깝하게 생겼냐 라고 하겠지만, 기실, 사실은 내 속이 빽빽한 게 아니고 미간의 좁은 내 심적, 마음속 깊숙이 바닥에 있는 깊이 있는 숨은 우울함이 나타난 것이다. 나는 속이 빽빽한 게 아니고 우울한 거다. 그러나 나는 이 우울로, 우울이 나로 하여금 그림을 그리게 하고 글을 읽게 하고 부단히 내 불량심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아닌가 한다. 우울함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 내면의 우울이 글쓴이에게 미치는 영향, 어떠한 영향? 긍정적인 영향.
난 기본적으로 우울한 애인데 이 우울함이 내 인생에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오히려 그거를 더 좋고 생산적인 데 쓰고 있어. 나는 어느 좌석에서 신비하게도 통쾌한 호 하나를 얻었는데 그것이 선부다. 평생 소원이 어찌하였든 어, 선부, 착한 남자 그 정도. 평생의 소원이 어찌하였든 선량하게 살아볼까 하는 것이었는데 그러면서도 늘 나는 양심에 거리끼는 일을 가끔 저지르고 곧바로 참회하곤 했었다. 평소에는 선하게 살고 싶었지만 실제로는 그러지 못했었다. 그러던 차에 선부라는 호를 얻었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하다못해 이름에만이라도 선, 착할 선자를 넣어볼까 하던 차에 별안간 선부란 이름이 튀어나왔다. 그런데 막상 선부라고 부르고 보니 내가 과연 선자를 놓을 만한 제비가 깜이 되냐, 자격이 되냐 라고 생각해서 마음이 움츠려진다. 선부라는 이름은 나의 소망을 잘, 나의 삶의 방향, 삶의 자세를 잘 드러내는 말이기는 한데 내가 그 이름을 가질 자격이 되는가 라고 반성해 보았다. 선부 자화상의 글쓴이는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선부로 불릴 만한가를, 아이고야, 선부로 불릴 만한가를 성찰합니다. 흰 바람벽에 있어서의 화자는 자신이 외롭고 쓸쓸한 삶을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정신적 고결함을 잃지 않고 극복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히고 있음. 당연히 요딴 식의 문제가 나오고 흰 바람벽이 있어 선부자화상 둘이 비교하세요 라는 문제는 늘 있겠지. 일단 정지.